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는 어, 제가 진실이라고 믿고 있는 제가 꾸며낸 이야기입니다. 언어로 정리할 수 있는 이야기는 아니나 이해를 돕기 위해 보편적 언어를 사용하겠습니다. 어, 제가 그냥 개념으로 사용하는 말이니 그 말에 집착하지 마시고 어, 뜻이 잘 전달되기를 희망해 봅니다. 혹여나 들어는 보자, 듣고 나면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것처럼 흠집내기, 그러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아직까지 세상에 없던 얘기를 말씀드립니다. 연이 있으셔서 들으시는 거니 음, 분자 단위로 아주 미세하게 조각되어 있는 러브리치 육체를 살아있다라고 합니다. 러브리치 앞으로 또 나오는 어, 제가 만든 개념들입니다. 그러한 백으로 향한 러브리치에 인간의 정과 인간의 신과 인간의 기와 인간의 혈이 순환하고 있다면 사람이라고 합니다. 백에서 혼으로 향하는 러브리치라면 그러한 백을 넋이라 합니다. 단정하게 정리된 넋이어야 아름다운 혼인 향기가 영이신 성령님의 소리를 보게 됩니다. 그렇게 떨어지십니다. 어, 그건 그거고 몸을 잃고 죽으면 누군가 친절하게 나타나서 인도해주지 않습니다. 뭐 천사가 내려오고 저승사자가 나오고 그런 거 없습니다. 그렇게 나 하나 죽었다고 우주 전체가 요동치지 않습니다. 더 자연스러운 상태로 돌아가는 겁니다. 정성을 보이시면 죽으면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를 연습해 드립니다. 살아서는 왜 복수해야 하는지 정성을 보태드리겠습니다. 나를 부르는 이름으로 부르면 그 백의 소리를 보고 부적을 그려야 할지 복수를 하셔야 할지 소리를 내겠습니다. 우리 어, 사람들의 특성 중에 어, 거래라는 거가 거를 해요. 물론 집, 짐승들도 뭐, 음, 뭐 그렇지만 사람이 더 그거를 발전시키고 세밀하게 진화시킨 것 같아요. 음, 뭐 뭐냐면 뭐 일례로 어, 뭐 음, 그, 아, 이게 저, <laughs> 어, 이렇게 성관계, 뭐, 섹스, 뭐, 이런 거를, 어, 음, 유독 한국 아닌가? <laughs> 하여간 뭐, 이게 제가 느끼는 개인적인 감정이니까요. 어, 자기 몸을 이제 준다고 생각을 해요. 뭐 이렇게, 어, 음, 사랑하는 사람인데, <laughs> 어, 모르겠어요. 그 가치 판단이나 어떤 사고 논리는, 음, 글쎄요. 뭐 저는 잘 모르겠는데, 어, 그런 심리를 좀 봤어요. 음, 그런 심리죠. 어, 근데, 음, 음, 그게 뭐, 약간 신격화? 그런 심리랑 통할까? 어, 뭐, 웃어른, 웃어른을 공경, 어, 해야 된다. 뭐 이런, 어, 그게 이제 죄의식적인 강요, 어, 적인 맥락도 있잖아요. 예전은 더했고, 어, 그런 것들이, 음, 어떻게 보면 의도가 자기 주장 못하게 하고, 어, 그러다 보니 당연히 따라오는 게 나의 노동력이나 시간을, 어, 착, 착취당하는 거잖아요. 어, 어떤, 음, 그런 죄, 어, 죄의식을 만들어서 강요를 하면서, 어, 셀프 신, 신격화죠. 어떻게 보면. 어, 스스로. 어, 또 그거에 많은 사람들이 반응을 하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음, 시수, <laughs> 뭐 틈만 나면 죄의식을 강요하는 그런, 어, 뭐, 그러면서 이제 많은 부분 돈하고 연결되죠. 돈을 뜯어내려는 궁리. <laughs> 어, 죄의식 강요는 그런 쪽으로 많이, 어, 전이된 것 같아요. 어, 아, 이거는 돈 뜯어내려는 궁리구나. 뭐, 음. 뭐 제가 뭐 섹스 얘기도 했지만 어떤, 어, 여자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것도 뭐 개념화 됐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니죠. 뭐 여러 부분에서 그런 게 어떤 죄의식 강요적인 측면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음. 근데 그거를 제가 지금 이 시간에 뭐 가치 판단을, 어, 같이 한번 내려보죠. 뭐 이런 뜻으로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음. 어, 뭐 그 중에 또 하나가 이제 빈곤 포르노 뭐 그런 부분도 있죠. 음, 최대한 불쌍하게 보이게 편집을 해요. 얼굴 까고, 어, 지들은 안 까. <laughs> 근데 그, 음, 어, 그러면서 돈 벌이는 어떤 그런 단체나 뭐 그런, 어, 글쎄요. 그 내막은 잘 모르겠어요. 저도 뭐 얘기로만 들은 거니까. 근데 어, 이런 비슷한 짓거리가 이천 년 넘게 아니면 더 오래됐을 수도 있죠. 음, 면죄부 팔이 뭐 이런 거. 음, 그런 어떤, 음, 죄의식을 극대화시키고 면죄부를 파는 거죠. <laughs> 어, 음, 그런 게 점점 심화되고 응용되고 어떻게 뭐 우리의 삶의 주체적이지 못하게 억압하기도 하고요. 음, 여전히 뭐 몇천 년이 지났든 지금도 횡행하는 수법이기도 하고요. 어, 우리가 때로는 피해자가 되기도 하고 때로는 가해자가 되기도 해요. 어, 그렇게 지금도 실존하는 우리가 가진 악마성인 것 같습니다. 예. 당연히 복수해야죠. 음, 당연합니다. 음. 아, 그래요. 뭐 오행이 화려한 사주 없어요. 음. 어, 음, 진짜 없어요. 뭐 있지도 않아요, 그런 건. 음. 아, 뭐 부잣집에서 태어났으니까 당연히 있겠, 아닙니다. 없어요. <laughs> 어, 더군다나 거기에 상극들, 뭐 득실거리는 살들, 뭐 그렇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어떤, 음, 계속돼서 죄의식을 강요받고, 어, 어떤 경계성을 항상 내가 아닌 다른 사람들이 정해주니까 그런 대로 따라가다 보면 뭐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사실 어떻게 보면 더 귀중한 게 제가 우리가 진짜 몸을 가진 백을 얻었잖아요. 어, 그리고 되도 않는 살을 맞고 <laughs> 사실 이것도 참 좀 그래요. 이, 이, 어, 지금 우리 같은 인간의 존재가 살 같은 거에 휘둘린다는 것도 사실 말이 안 되는데, 음, 그렇게 됐어요. 어떻게. <laughs> 어, 어떻게 보면 삶을 살아가는 게 공포와 슬픔의 길로 가는 어떤 과정처럼 돼버렸어요. 음, 어, 사실 그렇게 살다 보니까 몸을 벗은 다음에 배고프고 뭐 갈증나고 짓눌리고 숨막히고 그런 게 계속 증폭된단 말이에요. 사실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 음, 그 공포와 슬픔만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우리가 몸을 가진 상태에서 백으로 향함이 없이 살다 보면 죽으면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지옥의 고통으로 느끼는 거죠. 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옥 없어요. 근데 지옥의 고통은 느껴요. 음, 그렇게 떨어지고 떨어지고 어, 어렵사리 백한테 어, 담기면 다행이지만 그렇지 못하면 그냥 아, 막 찢김을 당하죠. 음. 하, 그렇게 나를 부르는 이름으로 부르면 그 백의 소리를 보고 제가 부적을 그려야 할지 복수를 하셔야 할지 좀 가닥을 잡아드려요. 음. 그게 제가 이 세상에 온 목적 같아요. 음. 음. 음, 내게, 내가 이제, 내게, 내가 당하면 안 되는 짓거리들이 있잖아요. 어, 내게, 내게 하면 안 될 짓을 남에게 하면 안 되죠. 음, 그렇게 들이대면 안 되잖아요. 음, 그리고 결정권이라는 건 굉장히 주체적인 건데, 그거를 침범해서도 안 되잖아요. 음, 뭐 수단 방법을 안 가리, 뭐 그, 그렇게 우리는 표현을 하지만, 근데 이제 막상 수단 방법을 안 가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어떻게 보면 어, 항변할 수 있죠. 나는 돈 버는 게 목적이었을 뿐이야. 음. 그리고 뭐 핑계도 되죠. 어, 고통 분담 해야지. 뭐 <laughs> 그건 참 그래요. 사실 우리는 큰 기쁨을 느끼는 게 내가 막 쳐넣어서 기쁨, 이거보다도 진짜 더 하나님께서 주신 숭고한 기쁨은 음, 주는 거예요, 사실. 음. 어, 회 같은 것 이렇게 어, 제철에 음, 막 이렇게 먹으면 맛있잖아요. 근데 음, 음, 아, 사실 저는 제가 음식을 대접하는 거를 좋아해요. 근데 그게 복잡하거나 아, 나, 나는 회는 못 뜨겠어. <laughs> 조금 그런데 전 음, 마트죠? 그런 장을 보는 거의 대부분이 요새는 제가 간혹 부탁을 해요. 그러니까 어, 그게 뭐 소고기가 됐든 뭐 어떤 다른 고기가 됐든 음, 음, 맛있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면 그게 그런 거를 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입속에 넣어주는 게 정말 큰 기쁨이에요. 그, 그것만한 행복은 없, 없는 것 같아요. 주는 행복. 근데 뭐 제가 돈을 주겠어요. 뭐 어떤 그 인생에 어떻게 개입을 해서 뭘 만들어 주겠어요. 그런 거는 다 허망하게 끝나요. 근데 음 제가 진짜 감동하고 어, 음, 어떻게 보면 맛있는 걸 그 입에 넣어줄 때 그거만큼 행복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음. 아, 사실 제가 한국에서는 양고, 제가 양고기가 참 맛있거든요. 근데 약간 고기가 틀린 것 같아요. 한국에서 어, 말하는 양고기랑 뭐 중국이나 뭐, 어, 몽골 뭐 이쪽에서 말하는 그 고기나, 음. 하여튼 그게 참 맛있어요. 어, 그거를, 음, 뭐, 그러니까 요리를 못해도 재료가 좋으면 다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어, 근데 전, 음, 그래요. 음. 하, 사는 게 그, 그거죠, 뭐. 음. 뭐, 꿀물은 자기들만 빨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사실 좀, 어, 진화가 덜 되신 거예요. 어, 어, 사람이 되셔야 되는데, <laughs> 마늘을 많이 드셔야 되나? <laughs> 어, 음. 그, 진짜 사람 같지 않죠. 뭐, 지들이 사고는 다 치고, 해먹을 건 다 해먹어 놓고, 뭐, 해결 방법이 고통 분담이다. 이런, <laughs> 용납할 수 없는 일인데, 근데 뭐, 공공연하게 이제 벌어집니다. 다, 이제 해먹기는 다 개인이 해먹었는데, 다 책임은 사회적 책임으로. <laughs> 아, 이거를 참 그래요. 어떻게 보면 속사정을 모르면 다 그럴듯하게 보이나 봐요. 음. 누가 사는 것도 바쁜데 면밀히 따지겠어요. 누가 뭐 짓거리면 아 그런가 보다 하는 거고, 속사정 모르면 뭐 관심 갖기도 힘들어요. 그래서인지 뭐 보란 듯 일부러 막 그 짓거리를 해요. 갈등도 막 조장하고 뭐 하나라도 더 지 입에 쳐넣으려고. <laughs> 음. 음.
에휴, 음, 진짜 즐거움은 음, 뭐 어떤 한 부분은 이해하는 부분도 있어요. 예. 그런데 음, 어떤 사소한 불완전성이 있다고요. 음, 그걸 뭐 비하하고 웃음거리 만들고 그래놓고 개지랄 떨고 뭐 지적질하고 <laughs> 어, 음, 음, 다른 사람 입에 넣어주는 행복은 이들이 아니 뭐 자기 가족들끼리 그런 그, 그런 거 알지 않을까요? 전혀 모르는 사람들 같아요. 그런 어, 행복감을 음, 내 입에 쳐넣을 줄만 알지. 음. 근데 아니면 그 폭이 굉장히 협소하든가. 음. 근데 그걸 좀 넓히면 안 되나? <laughs> 어, 상대가 잘 되는 꼴을 보지 못하죠. 음, 어떻게든 흐트러 놓고, 음, 그리고 자기들한테 뭘 해내라고 막 발광을 떨잖아요. 음, 그런 자격이 자기들은 있다. 뭐 그런 건가? 또 안타까운 건 그렇게 한번 순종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또다시 순종하게 돼요. 아, 뭐 그런 압박감을 받아요. 어. 그리고 점점 더 그게 커지면서 황당한 약속을 하게 됩니다. <laughs> 어, 음, 그래요. 뭐 사회의 책임인데 민영화도 마찬가지예요. 어, 민영화 반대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뭐 어떤 규제라는 게 어떤 사람한테는 그게 방어막이었다는 뭐 얘기도 하고. 근데 어, 쉽게 그런 사람들이 네이밍만 바꿔버리잖아요. 어, 민영화라고 그런 이름을 안 쓰면 되죠. 그러면 그게 안 된 줄 알아요. <laughs> 내용을 따지는 사람도 없어요. 뭐 그냥 어, 다들 광고쟁이 같아요. 어, 내용은 없고 네이밍만 바꿔 달면 또다시 뭐 날개 돋친 듯 팔리죠. 음, 그런, 그러니까 처음에 꺾는 그 권위가 우리는 우리를 다 꺾어버리잖아요. 권위로. 음, 그렇게 한 다음에는 우리는 진짜 싼 값에 팔려버리는 노예로 떠돌죠. 음. 아, 다른 사람 입에 넣어주는 행복감을 좀 찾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가. 어, 내 입에만 쳐넣는 게 행복이 아니라 다른 사람 입에 넣어주는 행복도 더 큰 거거든요. 그게.
근데 어떻게 보면 열등감 보상 같기도 해요. 음, 지 입에 쳐놀라는 그런 짓거리들이 자신들의 열등감을 보상받기 위한 어, 자기 몸값, 자기 감정만 중요한 거죠. 어, 자기 돈만 생각하고. 음, 이들 또한 뭐 냉혈한 노예죠. 냉혈한. 음. 뭐 누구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을 서슴지 않죠. 음. 그러니까 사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어, 근데 이제 이, 뭐 사는 것도 바쁜데 누가 그걸 따지겠어요. 그래서 속사정 모르면 다 그럴듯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작게나마 제가 복수 운동을, 운동이에요, 이건. 음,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작게나마 내 인생에서 그런 성취감도 느껴보고, 아, 다른 사람 입에 맛있는 걸 넣어주는 그 행복감도 어, 좀 우리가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내 입에만 쳐넣지 말고, 내 새끼 뭐 그런 것만 따지지 말고 조금 확대하셔서 어, 내가 저 사람 입에 맛있는 걸 좀 넣어주고 싶은 그런 행복감들을 좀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연을 만나신 겁니다. 연을 잘 알아보시고 연에 따라 거듭나시길 바랍니다. 문자로 신청하시고 정성을 들이시면 전화 드리겠습니다. 범사에 건강 잃지 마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